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양입니다. 여러분 리프팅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에센셜 오일과 함께 이런 괄사를 사용을 해서 내 얼굴에 아주 드라마틱한 리프팅 효과를 줄 수 있는 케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얼굴이 처진다라는 거는요, 얼굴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리프팅의 효과를 올리고 유지력을 더 길게 해줄 수 있는 리프팅 케어 방법은요, 두피 케어입니다. 왜냐하면 두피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무너지기 때문에 두피를 케어해 주시는 게 굉장한 시너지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두피 케어와 함께 밑에서 잡아당기는 근막에 관련된 케어 또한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항상 목이 텐션 있죠. 그리고 이 흉쇄 유돌근에서부터 어깨까지 보시면은 뭔가 꽉 조여지고 근육이 뭉치고 이러시는 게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밑에서도 여러분 근육이 텐션이 생기면 이 근막이 잡아당기기 때문에 얼굴선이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리프팅 케어를 하신다고 한다면 얼굴만의 케어가 아니라 두피와 내 데콜테라고 얘기하죠. 이 얼굴 근육과 연결되어 있는 목과 어깨에 관련된 케어가 같이 들어가셔야 정말 리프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순차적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두피와 얼굴, face, 그리고 어깨와 목, body죠. 여기에 사용돼야 될 에센셜 오일들의 블렌딩을 각각 별도로 따로 만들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블렌딩을 위해서 공병을 준비하는데요. 이렇게 드랍이 가능한 삼십 밀리리터 드랍병이랑 십 밀리리터 roll-on병 두 개를 준비합니다. 제가 세 부위에 대해서 만들 거라고 말씀드렸죠. 뭐, 이 드랍병이 없으시다면 전부 다 roll-on병으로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이 드랍병은요, 두피 케어를 위한 두피 블렌딩 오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두피를 위해서 제가 선택한 에센셜 오일은요, cedarwood, frankincense, cypress, 로즈마리, patchouli를 선택했습니다. 두피에 관련된 안티에이징 뿐만 아니라 두피 건강, 두피의 텐션을 위해서 제가 선택한 오일들인데요. 어, 일단 삼십 밀리리터 병에다가 블렌딩을 할 거고요. 제가 선택한 에센셜 오일 중에 로즈마리, cedarwood, cypress는 각각 열 방울씩 넣으시고요. frankincense 열다섯 방울, patchouli 다섯 방울을 블렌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피 리프팅을 위한 블렌딩 오일 완성했어요. 이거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roll-on을 사용한 face 오일을 만들 겁니다. face 리프팅 오일이에요. 제가 face를 위해서 선택한 오일은요, rose, 살루벨, 그리고 네롤리, 일랑일랑, clary sage, 야로펌을 준비했습니다. 비율은요, rose와 네롤리 터치는 각 열 방울씩, 살루벨, yarrow, clary sage, 일랑일랑은 각 다섯 방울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퍼센테이지는 한 이십 퍼센트로 좀 강력한데요. 만약에라도 이게 좀 세다라는 느낌이 나시면 십 퍼센트 절반 양으로 줄이시면 됩니다. 저는 제가 익숙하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해서 블렌딩을 해볼게요. rose 열 방울. 스포이드 사용하시면 되세요. 스포이드 없으신 분들은 제가 스틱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네롤리는 제가 왜 선택을 했냐면, 물론 피부에도 좋긴 하지만 저희가 괄사를 사용을 해서 얼굴에 마찰을 할 거기 때문에 이 홍조에 관련된 부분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네롤리를 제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네롤리 가지고 계시면 꼭 같이 넣으세요. 네롤리 또한 roll-on이기 때문에 안티에이징의 대표적인 오일이죠. 살루벨. 살루벨 다섯 방울입니다. 일랑일랑 다섯 방울. clary sage 다섯 방울. 야로팜 이제 곧 나올 겁니다. 오월 달에 판매가 될 거예요. 키트 판매가 될 거예요. 다섯 방울. 아, 정말 색깔 너무 예쁘네요. 자, face용 리프팅 오일 만들었습니다. 제가 body를 위해서 선택한 essential 오일은요, 마조람, 제라늄, 밸런스, 아로마 터치, 자몽, wintergreen입니다. 어, 여러분 여기서 가감을 하셔도 돼요. 네, 일단 이완에 필요한 마조람과 제라늄은 꼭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블렌딩 비율은 아로마 터치, 밸런스 각 열 방울, 마조람, 자몽, wintergreen 각 다섯 방울이고요. 제라늄 세 방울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세 가지의 블렌딩 오일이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두피용의 오일은 이렇게 drop병으로 만든 게, 두피 care 같은 경우에는 drop으로 떨어뜨리셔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care 순서는요, 처음에는 몸부터 보시는 거예요. 데콜테부터 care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좀 이게 실습이다 보니까 화장도 거의 안 했고요. <laughs> 옷도 좀 편안하게 입었습니다. 괄사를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body용 괄사가 있어요. 그리고 두피와 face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겸용의 괄사입니다. 괄사 모양이요, 여기는 칼날처럼 얇고 여기는 둔탁하게 어, 매끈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body를 할 거고요.
이런 곡선 같은 경우에는 턱선이라든지 쇄골 같은 파여있는 부위에 케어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디용 괄사를 사용을 해서 제가 바디를 풀어보는 걸 알려드릴게요. 얼굴선이 무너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밑에서부터 잡아 당기는 텐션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목에서부터 연결되어 있죠. 근막과 흉쇄유돌근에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게 텐션이 있으면 자꾸 밑으로 끌어당겨요. 그러니까 얼굴선이 밑으로 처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케어를 해주시는 걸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스트레칭을 좀 가볍게 하세요. 우리 목 스트레칭 하는 것처럼 텐션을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쭉 당긴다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심하신 분들은 아프실 거고요. 반대쪽. 이런 거는 여러분들 가벼운 영상들 보시면은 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목에 관련된 긴장을 풀어주는 동작들은 먼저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위로 쭉 턱선 텐션 더 주신다면 살짝 가슴 잡으시면 되세요. 어, 엄청 땡기네요. 저도. 음. 바디용으로 만든 오일을 사용할 겁니다. 괄사는요, 자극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단독으로 맨살에 밀어내시면 안 되세요. 꼭 오일을 사용하시는데 근육에 관련된 이완과 연화작용이 가능한 에센셜 오일과 염증을 잡을 수 있는 오일들을 블렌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괄사 사용하시고 난 뒤에 올 수 있는 데미지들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고요. 오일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유지력도 다르고요. 일단 roll-on을 제가 만든 이유는요, 이 roll-on 자체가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목 뒤에서부터요, 충분하게 헤어드라인 따라서 목 뒤 넓게 발라주세요. 괄사가 다 될 거라서. 그 다음에 내려오시잖아요. 이렇게 뼈, 그 다음에 쇄골. 이 roll-on으로 쇄골을 마사지 해주시는 거예요. 위아래를 쭉. 우리 쇄골 나와야 되잖아요. 쇄골 겨드랑이까지 밑으로 쭉쭉쭉 해서 이 괄사처럼 roll-on도 마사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텐션 주셔서 하시면은 되게 시원할 거예요. 그리고 이 턱선 있죠. 턱 안쪽으로 해서 같이 발라주세요. 목도 발라주실 거예요. 제가 한쪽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만 바를게요. 이렇게 다 충분히 오일을 발라주세요. 보이실 거예요. 자, 머리는 옆으로. 귀 뒤에서부터 헤드라인 따라서 목 뒤 넓게 어깨라든지 발라주시고요. 다음 목 앞쪽으로 쇄골 따라서 위아래 보이시죠? 오일 다 발라지는 거 따라서 겨드랑이 이렇게 쭉쭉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발랐습니다.
괄사 사용하시는데 목에서 사용할 때는 이 날카로운 부분을 사용할 거예요. 날카로운 부분을 갖다가 자, 목에서부터 살살살살 오일 바르셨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텍스처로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에 림프구가 있는 거 아시죠? 노폐물이 쌓여있는 부분. 그래서 으즈그득으득 걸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레몬 같은 오일 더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히 밑으로. 어, 되게 시원해요. 자, 목 뒤 밑으로 충분히 고개 내리신 다음에 날카로운 괄사 사용하셔서 위에서 아래로 엄청 시원하실 거예요. 넓게 넓게 쓰세요. 그리고 어깨, 승모근 올라와 계신 분, 저도 컴퓨터 작업 많이 하다 보니까 승모근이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위 충분히 해주십니다. 앞쪽으로 와서 목 밑으로 먼저 내려주시는 거예요. 저희가 노폐물을 빼내기 때문에 어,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 자, 노폐물 쌓이는 곳이 또 쇄골이 있습니다. 자, 쇄골은 위치 바꾸세요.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는 이 부위 갖다가 잘 맞추셔서 자, 뼈에 자극이 안 가게끔 러빙 해주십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리고 바꾸셔서 밑에 쪽 있죠. 이 밑에 쪽도 저희 쇄골 보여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어, 저도 엄청 근막이 붙어 있어요. <laughs> 으득으득 소리 나세요? 아파요. 너무 아프게 하지 마세요. 근데 오일을 썼기 때문에 저희가 통증은 많이 없을 텐데 그래도 여러분 일단 자극은 최대한으로 줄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처음부터 너무 강한 의욕으로 세게 하지 마세요. 그다음 넓은 부위 갖다가 자, 밑으로 내릴 겁니다. 위아래 같은 압 주지 마시고요. 내리는 압에 더 많이 압을 주시는 거예요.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해요. 자, 좀 발, 벌게졌죠? 조금 더 여러분들 하실 거라면 제가 지금 영상이기 때문에 하는데 겨드랑이까지 같이 러빙해서 옆구리 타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뭉툭한 부위를 사용을 해서 날카로운 부위로 부분 부분 다 이제 긁어주셨다면 뭉툭한 부위로 넓게 넓게 한 번씩 쓸어주실게요. 이것도 되게 시원해요. 자, 넓은 부위 갖다 제가 뭘 할 거냐면요. 목에서 어깨랑 연결되는 부위 있죠. 거기에 텐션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스트레치. 힘을 좀 주세요. 여기서는. 목 뒤도 어, 근막이 떨어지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어깨 같이.
그래서 목에서 등으로 내려가는 선 잡고 꾹 경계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살찌신 분들 목이 경계가 없어요. <laughs> 자, 여기 마찬가지 한 번 더. 쭉 이렇게 해서 목에 관련된, 어, 되게 시원해요. 너무 좋다. 이거를 세 번을 반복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한 번 했잖아요. 그래서 세 번을 반복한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어깨를 풀어주셨다고 한다면 두피로 갈 거예요. 두피. 위아래를 먼저 좀 풀어줄 겁니다. 저도 오늘, 저는 오늘 머리를 포기했어요. 떡질 게 뻔하니까. 괄사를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빗괄사가 있어요, 여러분. 괄사는 물속 뼈로 만들어진 건데요. 이렇게 빗 모양으로 가공이 된 게 있습니다. 어, 되게 시원해요. 이렇게 머리를 빗어주시는 건데 이렇게만 하셔도 되게 시원한데요. 저희는 오일의 효능을 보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하는 거니까 이렇게 먼저 머리를 전체적으로 빗어주시는 거예요. 헤드라인 따라서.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여러분, 제가 머리 라인들을 다 할 거예요. 옆에서는 옆으로 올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올릴 거고요. 되게 시원하실 거예요. 편두통 있으신 분들 이거 정말 좋아요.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뒤에서 올릴 겁니다. 그래서 두피가 동그랗잖아요. 결국에는 이제 가운데 중심점을 잡고 다 내가 그쪽으로 모아서 빗, 빗질을 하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한번 빗질을 싹 해주시면요. 일단 시원해요. <laughs> 일단 시원하고 순환이 되는데 저희는 오일을 써야지 이 유지력이라든지 피부에 정말 안티에이징, 두피의 안티에이징을 위해서 블렌딩한 에센셜 오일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드래핑 되어 있는 것들을요. 헤드라인 따라서 떨어뜨려 주세요. 저는 <laughs> 비교 실험을 위해서 반만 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 헤드라인 따라서 드래핑을 해주세요. 오일이 떨어지고 있어요. 귀 뒤. 자, 이렇게 먼저 앞쪽을 할게요. 뭐 오일이 흘러내릴 거예요. 자, 이렇게 빗을 따라서 갑니다. 제가 반만 해볼게요. 자, 빗이기 때문에요. 두피에 오일이, 여기 빗에 닿은 오일이요. 두피에다가 다 전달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끝까지 쓸어서 올려주세요. 눈썹을 위로 올리겠다. 여러분, 어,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이마선 있죠? 여기 이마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두피를 전체 다 올려주시겠다라는 거 되게 모양새가 웃기겠지만 저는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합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죠. 위에서 이제 머리를 다 케어해 주시는 거예요. 횟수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심하게 하지 마세요. 그냥 어, 이 정도면 너무 시원하다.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 회 내지 한 삼십 회 정도 해주시면요. 위치를 바꿀 거예요. 자, 귀 옆으로 가셔서요. 아까 이쪽에 오일 떨어뜨렸어요. 오일 있습니다. 귀에서 잡아서 측두근이라고 하죠. 여기 잡아서 이쪽으로 올릴 거예요. 일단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정 가운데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되게 시원해요. 자, 오일이 모자르시다라면 충분히 더 사용하세요. 여기까지는 제가 오일을 드랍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관자놀이에서부터 이렇게 올리셔도 좋아요. 이렇게 올려볼게요. 오늘 제 머리가 아주 웃기네요. 포기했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가고요. 위치 바꾸는데 밑에 오일을 제가 떨어뜨리지 않았죠. 그래서 오일 dropping 대로 잡고 목 뒤쪽에 헤드라인 따라서 갈 겁니다. roll-on보다는 dropping이 훨씬 좋아요. 풀어주시고 빗 사용하셔서 위로 가시는 거예요. 고개를 밑으로 꺾으신 다음에 하셔도 되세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할게요. 사실 저는 안 보여요. 자, 이런 식으로 헤드라인 맞춰서 그 방향대로 위로 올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에서는 완전 직각으로 위로 올리셔야 되겠죠? 쭉쭉쭉 올리세요. 이십, 삼십 회 정도 팔 떨어져 나갈 때까지. 이렇게. 어, 제가 오늘 시선 처리가 화면으로 가죠? <laughs> 제 상태가 힘들어서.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두피, 두피와 어깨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 열감이 싹 돌면서 순환이 되게 잘 되거든요. 되게 시원하실 거예요. 이제 메인은 얼굴로 가볼게요. 얼굴 케어라고 해서 얼굴만 하시면 시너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두피와 어깨를 푸는 걸 같이 알려드렸습니다. 페이스용으로 만든 오일 있죠. 이거 사용할 거예요. 자, 페이스 오일 roll-on으로 해서 사용하시는데요. 턱선 있죠. 이 턱의 안쪽에서부터 사용할 거예요. 아까 어깨 풀었던 데랑 좀 겹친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roll-on으로 해서 충분히 여기서부터 자근자근 자근자근 발라주세요. 오일을. 안에서부터 이렇게 귀 뒤로 발라주십니다. 그리고 위에 턱선 따라서도 발라주세요. 사선으로 해서 쭉쭉 발라주세요. 이마선 위로 올려서 발라주시고 미간 따라서 발라주시고 눈가도 이렇게 발라주세요.
어, 향 너무 좋아요. 팔자, 턱선 해서 오일 충분하게 다 발라주세요. 이제 괄사 들어갈 겁니다. 페이스용 괄사 있지만 여기에 다 복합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빗괄사도 있고 바디용 괄사에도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이걸로 턱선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맞는 거에 대해서 디자인 하시면 됩니다. 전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턱 끝에서부터 귀 뒤까지 으득으득 걸릴 거예요. 위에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 무너진 턱 라인 올리겠습니다. <laughs> 저도 이거를 되게 하고 싶어서 많이 바르고 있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못하다가 정말 맘먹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되게 시원해요. 귀 뒤. 아까 목을 풀으면서 귀 밑으로 내렸기 때문에 어, 노폐물 나가는 그 길이 많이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배출이 되게 잘 되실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십 회 내지 삼십 회 정도. 여러분 주의사항은요, 너무 강하게 하시면 안 돼요. 혈관 다 터집니다. 우리 표피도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절대 괄사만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꼭 오일 사용하셔서 부드럽게 가시는 거예요. 얘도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 날카로운 부위를 사용하잖아요. 턱 라인을 다 밀면서 끝으로 갈수록 이 면을 같이 사용을 해요. 같이 부드럽게 하세요. 자, 턱선 내리면 뭐 하셔야 되냐면 넓은 부위 사용해서 밑으로 내리셔야 됩니다. 턱에 껴있던, 림프에 껴있던 노폐물들을 귀 뒤로 보내서 내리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까 목을 만졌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어, 얘는 이제 바디용이기는 하나 제 페이스 라인 구조와도 괜찮기 때문에 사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는, 뭉툭하게 되어 있는 굴곡이 진 면을 사용해서 우리 입꼬리에서부터 사십오 도로 귀 앞머리까지 올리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올려볼게요. 자, 주의사항은요, 여러분, 여기에 사실 페이스 디자인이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광대랑 턱뼈 사이에 여기에 볼살이 있어야지 저희는 예뻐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너무 힘을 줘서 세게 해버리시면 여기에 턱, 음, 볼살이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최대한 여러분이 힘을 빼시고 정말 근막만 건드리겠다 생각에 부드럽게 리프팅 하시고요. 지지를 광대에다가 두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이 푹 꺼져 있는 볼 부위는 터칭이 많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는 절대 힘을 많이 주지 마세요. 이 부위가 많이 예민한 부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자에서부터 쭉 위로 사선으로 올리겠다. 여기까지 올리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쭉. 그래서 올려볼게요.
저는 지금 제, 제 얼굴이 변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다. 자, 그리고 눈, 코 옆머리 와서 약간 눈 밑에 살살 따라서 위에서부터 리프팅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눈가는 굉장히 약해요. 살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코 옆에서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서 관자놀이에서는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오늘 저의 시선 처리가 화면이 되기 때문에 좀 어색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올리세요. 자, 여기를 한 십 회 내지 이십 회 정도 안으로 쭉 올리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왔잖아요. 살짝 잡고 계세요. 한 십 초 정도 텐션. 그리고 빗괄사로 바꿉니다. 빗괄사로 바꿔서 아까 했던 동작을 여기서 한번 사선으로 더 해주세요. 굴곡이 있는 부위로요. 눈가를 이제 케어를 해주시는데, 자, 눈에 여기 앞에 코와 눈 사이에 푹 들어간 부위 있죠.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살짝 라운딩을 해주세요. 물론 오일 발라야죠. 오일 안 바르시면 눈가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이 되고 오히려 안티에이징이 아니라 살이 늘어져 버리는 부작용, <laughs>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오일 발라주시고 위에도 발라주시고 그래서 오일 바르신 다음에 해볼게요. 손에 스냅 사용하셔서 어, 여기도 굉장히 시원해요. 눈앞에 노폐물 많이 쌓이거든요. 네. 라운딩으로 쭉 따라서 옆으로 부드럽게 빼주세요. 반복적으로 이게 하다가 보면은 어, 여기 너무 걸린다, 여기 아프다, 통증 있는 부위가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더, 전 여기가 지금 땡겨요. 조금 더 해볼게요. 이 식으로. 자, 이제 이마 라인입니다. 괄사 바꾸셔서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는 이 부위, 이마는 둥그니까요. 눈썹 위쪽으로 해서 올려주세요. 페이시언 괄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구조에 맞게끔 방향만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마선 뭉툭한 부위로, 날카로운 부위가 아니라 뭉툭한 부위로 해주세요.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마 라인도 위쪽으로 리프팅, 헤드라인까지 잡아주시고, 자, 여기서 괄사 한 번 더 바꿀게요. 빛 리프팅. 자, 빗을 사용하셔서 위쪽으로 다시 한번 텐션 주겠습니다.
짠! <laughs> 비교를 위해서 제가 머리를 좀 묶어봤어요. 자, 이쪽이 한 대와 안 한 대인데요. 저는 사실 제 눈에 차이점이 보여요. 일단 여기 턱 라인, 턱 라인 정리된 거, 그리고 눈꼬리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전반적인 텐션이 확 붙었다라는 느낌이 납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 케어를요 매일 하시면 안 되세요. 얼굴에 자극이 되기 때문에 일주일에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한 이, 삼 일 텀을 두고 꾸준히 하시잖아요. 얼굴 바뀌실 거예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노화 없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 페이스 케어를 괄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해야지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너무 단아해졌네요.